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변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시대가 바뀌고 가치가 바뀌고 사람의 마음도 변합니다. 사람의 생각도 세상의 기준도 하루가 다르게 바뀌죠. 그러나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현실을 돌아보면 예배의 자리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고 하나님을 사랑하던 마음이 어느새 세상의 무게에 눌려 식어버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신앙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들을 찾으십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남은 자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심판이 지나간 후에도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남은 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세상이 변하고 흔들려도 하나님께 끝까지 예배드리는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몰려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세상이 무너지고 대적들이 사라져도 끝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고 풍성한 결실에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초막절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예배를 멈춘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비를 내리지 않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끊어진다는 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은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아도 마음이 메말라 있어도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예배했습니다. 남은 자의 예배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눈물과 외로움으로 드려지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다시 생명의 비를 내리시며 그 한 사람의 예배가 세상을 살리기도 합니다. 이십 절에 스가랴가 놀라운 비전을 선포합니다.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여기서 말 방울은 일상적인 장식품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세상에서는 성전의 그릇뿐만 아니라 일상의 도구들까지도 모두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세상도 달라집니다. 남은 자의 예배는 그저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끝나는 예배가 아니라 삶 전체가 예배가 됩니다. 우리 주보 마지막에 적혀있는 문구를 알고 계십니까? 모든 예배의 끝은 삶의 예배의 시작입니다. 라는 문구가 교회 주보에 적혀 있습니다. 진짜 예배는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시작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모든 대화 속에서 그 모든 자리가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그곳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한 시간의 행사가 아닙니다. 예배가 끝나면 삶의 예배가 시작되죠. 남은 자의 예배는 삶을 변화시키고 삶의 거룩은 세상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마지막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그날 모든 것이 여호와께 성결하리라는 말씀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예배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남은 자의 예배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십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럽고 예배의 자리가 종종 가볍게 여겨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끝까지 무릎 꿇는 사람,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를 멈추지 않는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단지 한 주의 행사로 끝나지 않고 삶의 현장으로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가정에서의 말 한마디가 예배가 되고 직장에서의 성실함이 예배가 되고 서로를 향한 사랑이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거룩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남은 자로 서야 합니다. 사람들이 예배를 잊을 때 우리는 예배를 붙들고 세상이 흔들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무릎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자를 통해 다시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내 제 삶 전체가 예배가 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고백, 우리의 예배를 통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도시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세상이 조금씩 여호와께 성결한 세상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흔들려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많은 이들이 떠나가도 우리는 남은 자로 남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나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 한마디에도 작은 행동 하나에도 여호와께 성결이 새겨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남은 자의 예배로 온 세상이 거룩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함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주님, 그래서 주님 혼자 홀로 찬송 받으십시오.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 주 십자가 높이세, 십자가 높이세, 십자가 높이세, 십자가 높이세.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아멘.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아멘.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아멘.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아멘. 오 영광과 존귀 영원히. 우리가 먼저는 자매들이 찬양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우리가 이번에 형제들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히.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왕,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께 영원. 우리 함께 영광과 존귀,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아멘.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우리 한 번 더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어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아멘. 어 영광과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영광과 존귀 영원히 아멘.
영원히 영광과 존귀.